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늘의 우리가 당하는 고통은 인연을 그치고 빚을 갚는 일이다. 과거에 진 빚을 갚고 고통의 인연을 그치는 길이다 하는 고독의 말씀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현재 당하는 고통은, 현재 받고 있는 고통은 모두 과거생에 심은 악의 원인과 맺은 악연 때문이다 하였습니다. 현재 내가 당하는 고통은 과거생에 내가 지은 악의 원인과 맺은 악연 때문에 현재 내가 고통을 당하고 있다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지금 불법을 배우면서 이러한 것들을 끊어 없애야 하며 다시는 악연을 맺지 않고 악의 인을 심지 않으려고 맹세해야 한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선하면 일체가 선하고 마음이 악하면 일체가 악하다 하였습니다. 그러니 당신은 발심하여 마음을 청정하게 심지를 선량하게 하면 당신이 심는 것은 착한 인이며 맺는 것은 좋은 연이다 하였습니다. 오늘 어떤 사람이 와서 당신을 속이고 상해를 가한다면, 상처를 입히고 해를 입힌다면 좋아, 이것은 인연을 그치고 빚을 갚는 일이다 했습니다. 오늘 어떤 사람이 당신을 속인다거나 해침을 가한다면 이것은 바로 과거에 지은 인연의 빚을 갚는 것이다 하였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당신은 어떻게 해탈하고 어떻게 생사를 그칠 것인가 하시면서 이것은 틀림없이 과거생에 당신이 그에게 빚을 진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길 인과는 헛되지 않은 것이다. 인과는 헛되지 않으며 이와 같은 인이 있으면 이와 같은 과가 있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생각이 통할 것입니다. 의욕을 해소하면 고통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해탈이며 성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무엇에서 해탈하려고 합니까? 바로 번뇌에서 해탈하려고 하며 고통에서 벗어나려고 한다 하였습니다. 해탈은 도시를 바꾸는 것이 아니고 이사를 하는 것이 아니다. 바로 지금 당장 번뇌와 고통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이다. 해탈은 지금 당장 번뇌와 고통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이 해탈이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현재 우리들이 지금 당하고 있는 어려움이나 고통은 과거생에 내가 스스로 지은 그런 인연의 과보임을 분명히 믿고 현재부터는 선연을 잘 심고 좋은 인을 심는다면 그 과보 또한 좋은 결과로 나타날 것이다 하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번뇌와 고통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그런 해탈의 길을 걸어가야 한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아미타불.